제가 이제 풀 거예요. 저는 좀 시간상 관계로 밖에 나가야 하니까 일단 풀 건데, 일단 집게를 먼저 다 뽑고요. 그리고 다 풀고, 보셨나요? 좀 더 있으면 컬이 아주 이쁘게 더 잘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이것도 충분해요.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컬대로. 그리고 긴 머리 컬은 더 이쁘게 나오거든요. 분위기도. 바깥 외부나 안쪽 외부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하면 돼요. 보셨나요? 살짝 이렇게 롤파마를 한번 잡아주셔도 너무 분위기가 살아서 얼굴 전체 이미지가 이뻐 보이거든요. 자, 이제 파마 빗으로 한번 빗어줄 거예요. 이렇게 하고, 컬은 내가 원하는 대로. 보셨나요? 간단한 롤파마로 이렇게 해결했는데 괜찮지 않나요? 굳이 미용실 가지 않아도 되겠죠? 일단 소비 매니아가 되면은, 매니아라는 게 일단 품질 좋은 거 사면서 내가 가격 싸게, 그리고 내가 엄청 유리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을 현명하게 소비하는 분들이 매니아죠. 저도 소비 매니아입니다. 괜찮죠? 그때그때 내 원하는 따라 컬을 내면 됩니다. 안녕. 한번 구입해서 써보세요.